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이곡동에 어, 바디 전문으로 하고 있는 네, 원장 김은주, 은빛 에스테틱의 김은주입니다. 예전부터 문제성 피부를 정말 다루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처음부터 접했던, 접했던 게 바디였기 때문에 어, 이젠 제품 쪽으로는 좀 잘 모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얼굴 윤곽을 잡아준다든지 근막 관리 같은 경우는 잘 하는데, 어, 거기에 그냥 도포하는 화장품 그 정도지, 이 제품으로 무언가를 효과를 내거나 이런 것도 잘 몰랐고, 그리고 또 제가 문제성 피부를 너무너무 배우고 싶었는데, 사실 이게 사업에 좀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laughs> 근데 어떻게 배워야 될지도 잘 몰랐고, 어디에 가야 좋은 교육을 받아야 될지도 잘 몰랐고, 예, 그런 계획을 세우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문제성 피부를 다룬다고 또 제품도 좋다고 그래서, 네, 그래서 오게 되었어요. 어, 들을수록 어, 교육을 받아야 되겠다. 아, 내가 찾던 곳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교육, 그 교육 프로그램 중에 전문적으로 이렇게 배울 수 있는 단계들이 있더라, 있더라고요. 아, 이거 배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발삼 키트. 제가 좀 건조하기 때문에 그 발삼 키트를, 예, 발삼 키트가 많이 거-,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샵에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건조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분들을 잘 잡아줄 수 있겠다, 관리해 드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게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음, 문제성 피부를 너무너무 하고 싶지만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를 전혀 몰랐었거든요. 근데 이제 교육을 들으면서, 아, 여기 와서 교육을 제대로 체계, 체계적으로 배우면서 이 거기에 맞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좀 사용 접목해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단계별로 나, 배워 나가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